자, 문자 보도록 하겠습니다. 4648님이 관악산 옆에 도서관인데 공기가 상쾌해요. 탱디제이한테 퀵으로 보내고 싶네요. 폐가 정화가 돼요. 공기를 퀵으로 보내고 싶다. 제가 오늘 그 연습실에서 있다가요. 나 왜 이러지? <laughs> 지금 하려고 했던 말을 순간 까먹었어. <laughs> 진짜 심각하다. 와, 정말 심각하네요. 아, 자, 넘어갈게요. 생각나면 그때 말씀드릴게요. 나 왜 이러니. <laughs> 문자도 소개하는 동안 생각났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미치겠다. 나 왜 그러지? 일단 그러면 여러분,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. 김남길님이 부르시는 곡이에요. <laughs> 사랑하면 안 되니? <laughs> 아까 그리고 제가 그 오프닝에서 연습실 얘기하다가 <laughs> 기억이 안 나서 말씀 못 드렸잖아요. 그거 진짜 별 얘기 아니거든요. <laughs> 지금 하면 더 웃길 것 같아. 제가 물을 이렇게 마시는데, 어떻게 물을 사지? 물은 진짜 어디 가나 다 있는데 물 사 먹는 거 좀 아까운 것 같아요. 라고 말을 했더니, 저희 그 안무 선생님께서, 야, 요즘엔 공기도 사서 마시더라. 라고 하셨어요. <laughs> 정말 별 얘기 아니죠. 제가 이래요, 여러분. <laughs> 왜 그걸 기억을 못했는지.